음, 네 시에 일어나서 닭가슴살 하나랑 양갱 하나를 먹었어요. 음, 까먹고 영상은 못 찍었는데, 그리고 똑같이 부스터를 마시고, 이제 밴딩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을 줄이게 되면 화장실을 더 많이 가요. 일단 글리코겐이 고갈되면서 몸 안에 수분을 배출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가 뭐 급격하게 몇 킬로가 빠졌네 이런 건 이제 글리코겐이 밴딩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. 어차피 이거는 먹으면 다시 바로 느는 수분이 양이에요. 운동을 가겠습니다. 넷, 다섯. 오늘도 마찬가지로 밥 백, 백, 음, 모르겠다. 백오십 아마 이하일 거예요. 일부러 작은 거에 담을 때는 제가 백오십 이하로 담아놔서. 그 진짜 너무 적은데? 이씨. 오늘도 이틀차 이제 첫 끼니에요. 일곱 시에 운동했는데 지금 벌써 열 시 반이네. 빨리 밥 먹어야겠다. 배고파. 밥이 한 삼백 그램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세 끼니를 나눠서 먹을 거예요. 백십 그램에다가 닭가슴살 백오십 그램에다가 양배추. 끝입니다.
퇴근하고 오늘은 좀 일찍 퇴근해서 집에서 밥을 먹어요. 밥은 여기 아래 숨어 있어요. 아까 그 먹고 남은 반 정도? 그리고 이거는 우둔살. 우둔살은 제가 개인적으로 안 좋아합니다. 이가 아파요, 이가. 맛도 없고. 솔직히 우둔살보다는 닭가슴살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둘째 날이 끝나네요. 내일 한번 공복에 인바디 한번 또 재보고, 인바디가 아니라 체중계 올라서고 체중이랑 같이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. 좀 힘드네요. 어, 밴딩만 하면 정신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얼굴도 조금씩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수분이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고. 들려는 웃는다. 새벽 네 시가 되면 깨는 병이 걸렸나 봐요. 어, 피곤하다. 과연... 어, 뭐야, 체중이 왜 이렇게 늘었어? 칠십인 것 같은데? 왜 체중이 늘었지? 일단은 어쩔 수가 없죠. 음, 뭐, 뭐 때문에 늘었을까? 몸은 더 드라이해지는 것 같은데 다리도 그렇고. 음, 아무튼 목탕을 가봐야 되나 봐요. 흠이.